안녕하세요. 버려줄게티비입니다. 이제 삼월 중순으로 접어들었는데요. 날씨가 이제는 봄바람이 이제 훈훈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날씨에 또 좋은 물건을 한번 찾아뵙고자 저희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보여드리게 될 번개 경매 물건은 안마의자입니다. 저희가 이 번개 경매를 하는 이유는 좀 좋은 물건, 또 신기한 물건들을 찾아서 이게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의 기회를 가지면서 또 좋은 가격에 또 저희가 또 보답을 해드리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반응이 그렇게 좋지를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게 좋은 물건을 계속 갖고 나와서 보여드린다면 언젠가는 이 코너도 또 좋은, 예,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보시는 이 안마 의자는 브랜드는 휴테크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어, 저희 쪽으로 들어온 물건이만큼 이제 좀 약간 사용감은 있습니다. 여기 머리 쪽에 보시면 이렇게 까진 부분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봐주시겠습니까? 이쪽 부분들도 까진 분들이 있고요. 여기도 까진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시겠습니다. 그렇지만 작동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저희가 사전 테스트는 이미 거쳤고요. 저희가 직접 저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번개 경매 시간에 이렇게 또 편안한 테스트를 해보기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야! 자, 먼저 전원 버튼 이쪽 좀 봐주시고요. 눌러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좀 빨간 부분이 흐릿하니 좀 까진 부분이 있어요. 중고 제품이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고. 자, 아까는 시원한 마 한번 했는데 편안 안마 한번 가보겠습니다. 편안 안마 눌러보겠습니다. 자, 얼마나 편한지 어, 소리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어, 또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허리 부분, 등 부분 올라가고 있고요. 어, 자, 엉덩이 부분도 좀 조여주는 것 같습니다. 풍선이 부푸네요, 풍선이. 어, 이게 찜질방에서 이거 한번 하면 한 이천 원씩 하죠. 근데 갖다 놓고 이렇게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공간이 물론 있으시다면요. 이게 생각보다 크기가 꽤 크네요. 자, 이제 무중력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무중력, 무중력, 무중력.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무중력은 뒤로 제껴져야 되는데, 어, 아, 좋습니다. 아, 이러고 딱 자면은 봄날에 또 이 춘곤증이라고 그러죠? 그냥 사르르 잠에 들 것 같네요. 오, 오, 아, 좋습니다. 아, 아, 오, 이러다가 진짜 찜질방 모드 갈 것 같은데. 자, 이제 원위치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자, 무중력 달나라 갔다가 다시 이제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자, 꺼보겠습니다. 아유. 자, 이제 다시 또 촬영을 해야 되겠죠? <laughs> 아유, 이 끝나면은 저는 한번 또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저희 휴테크 안마의자, 저희 입찰가를 시작가를 얼마로 할까요? 저희 이번 거는 한 십만 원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십만 원으로 해보고, 어, 다만 부피가 좀 나가기 때문에 택배 발송은 어렵기 때문에 저희 회사 근처에 계신 분들한테만 좀 기회가 돌아갈 것 같아요. 최고 입찰가 낙찰되신 분은 와서 가져가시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인천 서구에 있는 업장이기 때문에 인천 쪽, 그 다음에 부천, 그리고 뭐 수도권에 계신 분들도 뭐 욕심이 나신다면 오실 만은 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에 어, 안마의자로 찾아뵙고 다음에 또 신기하고 재밌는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봄날씨 잘 즐기시고요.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ttle stars shine bright, twinkling in the night. Up above the world. In